지난 금요일 저녁 아홉 시가 조금 넘은 시간, 유흥주점과 노래방이 몰려있는 의정부 신시가지 유흥주점 업주 십여 명이 준법 영업, 불법행위 추방이라고 적힌 빨간 조끼를 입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호객꾼, 속칭 삐끼들의 불법행위 근절 거리 캠페인을 하기 위해 영업을 잠시 미루고 나온 것입니다. 평소에 이곳은 지나가는 취객들을 상대로 호객행위를 하는 호객꾼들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삐끼들 뿐 아니라 일부 업주들도 나와서 호객행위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업주들이 직접 나서자 오늘은 잠깐 동안이지만 자취를 감추고 숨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호객행위 감시 캠페인을 하는 사실을 모르고 나온 몇몇 삐끼들은 저리 가라며 대놓고 업주들에게 겁을 줍니다.
좀 깡패들이야, 젊은 애들이. 그래가지고 업주들한테 막 겁주고 막 그러니까 이거를 저 청에다가 수사 의뢰를 요거 이제 하게 되면 동선 파악해 수사 의뢰할 거거든요.
이들 호객꾼들은 손님을 데려갈 때마다 업소에서 팔만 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객꾼이 받아간 팔만 원은 고스란히 손님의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캠페인에 나선 업주들은 불법 호객행위가 근절될 때까지 캠페인을 매주 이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